필스페이스는 온라인 기부 시스템입니다. 기부자들이 자신의 자원을 기부함으로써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기부자들은 자신과 타인의 삶에 의미와 가치를 부여할 수 있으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필스페이스는 돈뿐만 아니라 물품, 서비스, 노동력, 재능 등을 기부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을 제공합니다. 또한 기부자들은 자신이 기부한 자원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기부자들이 자신이 기부한 자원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더 큰 의미를 가지는 일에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봉사와 전문성을 기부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어 기부자들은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캠페인을 통해 사회적 문제에 대한 관심과 책임감을 공유하고 함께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문화를 조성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. 필스페이스를 통해 기부자들은 자신의 삶의 의미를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문제들에 대한 책임감과 관심을 가지고 시간과 공간을 채움으로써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목표와 가치가 높은 필스페이스를 이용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.